예, 먼저 한 가지 예, 여쭙게요.
예,
예, 노조가 생기고 이제 파업까지 들어갔는데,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일을 안 했으니까 월급이 안 나오잖아요. 예, 좀 시간이 꽤 됐는데, 어, 조합원들이 많이 힘드셨겠어요.
예, 안 나오죠.
그때 지금 그 상황들이 어떤지, 어떤 고통이 있었는지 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현재 저희가 지명 파업한 사람들은 오 개월 이상 됐고, 그 외의 사람들은 이제 삼 개월 지나고 사 개월, 거의 사 개월 다 돼가는데, 정말 그 전에도 저희가 회사에 있었을 때 태업을 하면서 일을 많이 안 해서 그 금액을 또 까서 줬어요. 회사에서 월급을. 그런 부분이 좀 회사에 안에서 일을 했으면서도 누적이 되다 보니까 현재 지금 거의 조합원들이 대출을 많이 받아서 대출도 이제 더 이상 안 돼서 버틸 수 있는 한계점이 많이 온 것 같아요. 그리고 가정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한테 뭐 하나 먹이고 싶은데 먹이지도 못하고, 더군다나 이제 수도 끊기고 가스 끊기고 관리비 문제에서 끊긴 사람도 있고 신용불량자 된 사람들도 있고, 이게 사람들이 버티려고 정말 조금 조금 이 악물면서 버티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생계 지원비 같은 게 뭐 금속노조나 이런 데서 지원하는 건 없나요?
음, 생계지원금 신분보장기금이라고 해서 금속노조에서 이번부터 나올 거예요. 나오게 되면은 이제 정말 힘들었던 사람들, 조합원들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나온다는 거 얘기를 해줬는, 해줘서 조합원들도 어느 정도 아, 이거 받으면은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다 요렇게 얘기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일 인당 얼마 정도씩 나오는 거예요?
일 인당 최저시급 하루 일당 계산해서 한 백사십팔만 원 정도 나와요. 그 정도, 정확한 금액은 모르고 백사십팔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 예.
음. 아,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제 여튼 예, 중부고용노동청에서 어떤 불법 파견이라고 어, 판정을 해줬잖아요.
네.
그래서 조합원들은 지금 어떤 분위기인가요?
아, 조합원들은 거의 축제 분위기죠. 진짜 불법 파견이 났으니 회사에서 직접 고용을 해야 돼서 뭐 더 이상 어, 뭐라고 해야 돼? 망설임 없이 뭐든 하- 하면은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음,
다들 애초에 부분 판결이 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전체적인 판결이 나니까 이제 사람들도 아, 우리가 뭔가를 크게 이뤄냈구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 그동안 음, 많이 크게 와닿던 부분이 없었는데 지금 불파가 나서, 그리고 여론도 계속 노동부 장관도 그렇고 저희 쪽에 힘을 실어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합원들은 좀 더 분위기가 좋아지고 이제
음,
지회 임원들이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이끌어 가려고 그러면은 막 열과 성의를 다해서 따라오려고 하고 있어요.
음. 여하튼 뭐 추석을 맞아가지고 좋은 선물을 받으셨네.
네, 추석 전에 원래 이게 어 팔월 초에 아 구월 어 팔월 말쯤에 나온다고 그랬었는데 이게 어떻게 밀리다 밀리다 보니까 이렇게 뒤로 한 달 가량이 밀렸어요. 그때 정말 조합원들 많이 힘들어했는데 불파가 이제 전체 판결이 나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확 죽었던 게 확 살아서
음,
이거 너가 아까 말했던 그거는 많이 안
많이 좋아하고 있어요. 진짜 조합원들이.
음. 예, 고맙습니다. 어, 열심히 싸우셔가지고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희 지회 똘똘 뭉쳐서 승리할 때까지 투쟁해야죠.
예, 감사합니다.